소개할까요? 네! 제가 누굴 소개할지 혹시 알고 계세요? 누구요? 안 들려요. 누구? 누구? 오늘 엄청나게 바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주 시민을 맞이하기 위해서, 광주 시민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달려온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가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소개합니다. 송가인입니다.
자, 우리 용서를 다시 불러보지 아시겠죠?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광주에 온 송가인이어라. 네, 오늘 이렇게 광주 시민날의 행사에서 이렇게 가인이를 엔딩 무대, 그것도 단독으로 혼자 불러주셔가지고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세요? 네! 저도 이제 내려오면서 대기하면서 참가자분들 노래 듣고 있는데 역시 전라도 사람들은 노래를 잘해요. 네. 또 오늘도 가수가 탄생하지 않겠습니까? 가인이처럼. 네, 감사합니다. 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많이 와주셔가지고 좋은데 어떻게 가인이 보러 왔어요? 네! 아니면 여기에 절반은 참가자의 가족이다 손.
아니야.
가족 없어요. 그래도 응원을 와주셔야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비도 안 오고 날씨도 너무 좋고 바람도 선선해서 노래하기 딱 좋은 날씨네요. 어쩌면 이라고 날씨가 좋은지 모르겠어요. 가인이 보고 싶으셨어요? 오랜만에 보니까 어때요? 안 들려요? 어디서 이렇게 이쁘다는 소리가 막 나오네, 참말로. 이랑께 내가 광주 얼마시 난당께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어서 또 신나는 곡 들려드릴게요. 함께 즐겨주세요. 아시겠죠? 서 계시는 분들은 다치지 않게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신나게 즐겨주실 거죠? 네, 제곡 신나는 곡. 즐거우신 분들만 박수로 함성을 질러! 자, 마지막 곡. 내장에 갔었는데 마주를 가더라고. 이러쿵 저러쿵 동네방네 소문났네. 일 잘하는 그에게는 나들도 못 가요. 왜야 말도 많고 흉도 많아. 공연이 동네방네 공연이 동네방네 소문났네. 거의 뭐 호응도가 가인이 단독 콘서트 온 줄 알았네, 참말로. 이렇게 가인이를 반겨주시고 예뻐해 주시니까 제가 승승장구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세상에 최고예요, 세상에. 특히 우리 연세 드신 우리 어머님들이 이 치아가 다 보이도록 환하게 웃으시니까 가인이도 너무너무 행복하고 뿌듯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광주는 사실 정기적으로 와야 돼요. 제2의 고향이라서. 제가 고등학교 여기 나왔잖아요. 광주에고 운암동에 있을 때. 네. 나도 광주 절반은 광주 사람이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떻게 즐거우세요? 네! 저기 막 천막 뒤에도 막 계시고 세상에 공간이 좁아서 못 들어오시고 세상에. 아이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 감사해요. 거기서 배도 안 할 것인데 참말로 가기 보겠다고 요만큼 보이겠네. 다음에는 일찍 일찍 와갖고 앞자리 앉으시오. 다리 아픈데 못한데 그거 뒤에 앉아갖고 서서 보고 있어. 정말. 빨리빨리 오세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어서 감사합니다. 이 나라의 이 땅에 광주에 계신 우리 어머님들 사랑합니다. 아버님들도 삐질 수 있으니까 아버님들도 사랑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제 신나는 메들리만 남겨놓고 있는데요. 어떻게 신나는 메들리 함께 즐겨주실 건가요? 네! 지금도 너무나 호응도 잘해주시고 박수도 많이 쳐주시지만 지금보다 더 신나게 마지막 곡이에요. 네. 신나게 메들리를 어떻게 즐겨야 되겠어요? 앉아 계시는 분들은 의자가 부서지라고 엉덩이를 비벼 빌고, 우리 서 계시는 분들은, 스탠딩 하시는 분들은 땅이 꺼져라고 흔들어 주세요. 아시겠죠? 네. 좀 공간이 좁아가지고 조금 그럴 수도 있는데, 네, 괜찮죠? 살짝 옆 사람이랑 살짝 터치 정도만, 네, 다치지 않게 아시겠죠? 그럼 신나는 메들리 한번 가볼까요? 네. 신나는 메들리 가봅시다! 자, 우리 아이들도 신나게! 아싸!
앵콜이에요. 아이, 그나저나 광주까지 왔는데 한 곡 다 안 하면은 서운하지라. 아니 근데 또 오늘 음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마이크가 노래할 맛 나네요. 음향 감독님 감사합니다. 가인 노래가 오늘 쏙쏙 나오네요. 네. 어떻게 앵콜하고 가요? 한국 사람들 이것이 문제야. 다 끝나고 갈라면 그때 사람 붙잡고 난리야. 가지 마요. 나도 집에 가야지라. 나도 광주 맛집도 가보고 저기 어디 양동 통닭도 먹어보고. 그러면은 여러분의 박수 장단으로 진다리랑 한번 할까요? 아니 이렇게 좋아해 주셔가지고 가인이 안 가야겠네. 정기적으로 한 3개월에 한 번씩 와야 되겠어. <laughs> 그러면 진다를 하기 전에 여러분의 추임새 한번 들어볼랍니다. 한번 해볼까요? 얼씨구! 아니, 얼씨구를 했으면 얼씨구를 해줘야지. 좋다 하지 말고. 이캐도 성격이 급해. 누가 쫓아오냐고. 얼씨구! 좋다! 사랑한다! 가인이를 광주에서 실제로 봤더니 날씬하고 TV보다 훨씬 더 이쁘다! 어떻게 맞는 말 안 했어요? 맞죠, 맞죠? 이게 공주병이 아니고 진짜로 내가 봐도 TV에는 너무 못나게 나오니까. <laughs> 여러분이 실물 봤으니까 과연 실물 보기 이쁘더라 이렇게 소문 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우리 어머니 활짝 웃으셔가지고 금니가 다 보이셔. 그냥 반짝반짝 위아래로 그냥 좌우로 그냥. 감사합니다. 그럼 여러분의 박창대로 진단을 해볼까요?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우리 광주 왔다 그냥 갈 수가 있나. 노래 부르고 춤추며 놀다라. 다 같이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반가우니 반가워 이별을 위해 이별이 되려거든 왜 만났던가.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우리 형이 오신 분들 만수무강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시며 부자가 되소서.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만경 장파에 둥둥 뜬데 어이여 참 어여디더라 도를 쳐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아라리가 어디에 났어요? 광주에. 앵콜이에요? 앵콜이에요? 가인이는 준비한 노래가 여기까지. 아이씨가! 좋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